어, 서리연님 반갑습니다. 나의 채팅을 받아주신, 아, 아, 루비 생산하는구나. 그러니까 루비를, 아, 보상으로 주는 게 아니라 생산을 해. 근데 시간대가, 이거 얼마나 생산, 너 얼마나 생산하니? 설마 일씩 생산하는 거니? 어, 근데 이게 챕터를 많이 하다 보면은 되게 많이, 야, 맞네. 보스들이 전부 다 루비를 생산한다. 뭐야 이거? 안녕 겜돌 친구들, 이번에는 우리 동네 영웅들이라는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 게임 입장을 한번 해보자. 게임에서 사용할 닉네임, 닉네임은 멋진 닉네임 겜돌로 하면 되겠지. 겜돌로 시작을 해보자. 나의 레벨과 경험치 정보를 확인할 수 있으며 터치하면 나의 게임 플레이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왼쪽 위에 요거 프로필이라는 거지. 보유하고 있는 돼지, 골드, 루비의 정보입니다. 오케이, 어지러워. 아, 화면 가득 이게 뭐야 다. 어, 그래? 설정이 있고 여러가지 설정 할 수 있고 쿠폰 번호 입력할 수 있고 커뮤니티를 확인할 수 있고 출석부를 확인할 수 있고 영웅, 무기, 펫, 유물에 대한 정보를 도감으로 확인할 수 있고 보스 사육장, 루비를 획득할 수 있고 업적, 어, 알바는 레벨 십 이상만 가능하며 알바 같은 거 가능한가 보지. 랭킹이 있고 서신함, 편지함, 공유하기가 있고 그리고 무료 충전이 있고 광고 시청 후에 어, 다른 유저에게 무료로 메달을 선물할 수 있다고? 헉, 진짜? 레벨 삼백부터 선물하기 기능 가능. 으흐, 그렇군. 백오십은 암거래상에서 골드로 유용한 아이템을 구할 수 있다. 오십은 장비 상점에서 메달로 유용한 아이템을 구입할 수 있다. 브이아이피는 으흐, 브이아이피 현질한 그런, 어, 계급사회 브이아이피. 음, 던전에서 몬스터 확인하고 <laughs> 설명, 설명도 설명이지만 메뉴가 엄청 눈어지럽고 참 복잡하군. 밑에 또 있어. 영웅과 영웅 소환이 있고 아직 끝나지 않은 설명. 야, 징하다 징해. 알았음. 설명도 이렇게 자세히 돼 있고 스테이지 열 명까지 던전. 아, 종이뭉치 잉여인. 그러니까 나의 영웅들을 열 명까지 데려갈 수 있다는 거야? 어, 그래. 던전을 들어가 보자. 뭐 하는 건지 도대체. 던전 입장, 던전 메뉴조차 엄청 눈어지럽고 복잡을 넘어 조잡한 거 아니야, 이 정도면은? 던전 입장. 에이, 넌 뭐하냐? 나 몹 좀 잡아보려고. 그걸로 헬멧 없냐? 너무 허접한가? 키키키 크크크. 나랑 같이 갈래? 음, 싫어. 넌 어때? 음, 싫어. 그렇군. 혼자서 떠나는 여행. 우리 동네 영웅들. 허접하다고 뒷담화하고 있어. 이, 너도 냄비 뒤집어 쓰고 있으면서, 너도 그냥 기, 두건 쓰고 있으면서. 몹 잡으러 가자. 자동으로 가는 건가? 오토가 있고. 오토를 뭐야 이거는? 어느 게 오토야? 킨 게, 꺼진 게, 요게 오토야? 이게 오토야? 이건 또 뭐야? 레벨업. 갑자기 멈춰버린다. 어? 뭐야? 에? 에? 이게 뭐야? 자, 그래. 갑작스럽게 끄, 끄, 끊겼어, 흐름이. 영웅 소환 눌러보자. 일반 소환, 고급 소환, 최고급 소환이 있는데 고급 소환 한번 뿅뿅. 영웅이 나오겠지? 신문지 허접할 직딩, 공격력, 크리, 공속, 별 세 개짜리. 어허, 이런 영웅들을 같이 수집해서 데리고 가서 뭐 동네를 클리어하는 거야. 깨끗하게 클린. 아, 자, 이걸 눌러. 그리고 이걸 눌러. 어, 어, 장착이 된 거야? 영웅 장착병. 뭐? X 누르면 영웅 장착. X 누르면 영웅 장착. X 눌러, X 누르면 영웅 장착. 지금 뭐 하자는 거지? 하라는 대로 따라하는데 끝나지가 않는데? 장난해?
이 뭐야? 장난해? 나갈 수 없어? 나갈 수 있어. 이 뭐 하는 거지? 지금 나랑 뭐 하자는 거지? 장착. 아, 위에가 슬롯이고 지금 <laughs> 아니 개떡같이 설명했지만 찰떡같이 알아먹었지. 위에가 위에가 슬롯이고 지금 얘를 빼고 얘를 넣었다는 거잖아. 그치? 그래, 던전 들어가 보자. 던전 입장. 자, 그래서 이게 켜진 게 오토야, 꺼진 게 오토야. 자, 요렇게 꺼졌을 때 자동으로 활을 쏴. 그러면 켜진 거는, 아, 자동 진행이 지금 지원 안 된다는 거지? 또, 또 나가서 던전 들어가 봐. 던전 입장해봐. 켜진 상태. 자, 그러니까 요 쿨 타임이 다 차면은, 게이지가 다 차면은 자동으로 이렇게 뿅뿅 쏘는 거고, 뭐 오토는 스킬인가? 채팅 시스템도 있긴 있다. 뭐야 이거 왜 또 멈췄어? 플레이 죽은 거구나. <laughs> 플레이 타임이 짧은 거야. 그냥 멈, 저기 저, <laughs> 내가 죽은 거야 결론은. 서신함의 새로운 영웅 확인해볼까? 이야, 이거 뭐야? 이게 몇 성이야? 칠 성이야? 받아. 지금 받아야지. 당연히 받아야지. 영웅 들어가. 그리고 요거 보석으로 오픈해. 오픈해야지. 자, 다 오픈해야지. 그래서 다 장착해. 이렇게 영웅 장착. 요 영웅을 누르고 밑에 있는 게 인형 영웅들이고, 요걸 누르고 영웅 장착을 누르면 위에 장착이 되는 거고, 위에가 내 슬롯이고 나가. 어, 펫소환도 있는데 펫소환 해볼까? 가자. 이 돼지로 펫소환하는 거고. 빠밤. 퍼플 유니콘. 음흠, C등급 꼬라쿤. 영웅 들어가 또. 어, 얘를 눌러. 그리고 펫 장착. 크, 펫을 장착시키는 거구나. 얘를 눌러서 장착. 꺼. 기왕이면 근데 다시 한번 펫 장착을 따로 따로 해볼까? 얘를 얘한테 장착해주는 게 좋지 않나? 근데 가진 게 없어. 얘를 눌러서 펫 장착을, 얘를 해제할 수 있고 이렇게 해제하고, 어, 얘를 눌러서 펫 장착 누르고 여기를 누르고 여기 이렇게 장착. 음흠, 음흠, 그렇군. 나가. 던전. 그리고 던전 입장. 몹을 사냥하자. 자, 이 채팅창 꺼버리고, 어, 이건 나가는 게 있고, 죽을 때까지 싸우는 건가? 죽을 때까지 죽지 않은 거다. 레벨업. 몇 초 후 자동으로 다음 던전 입장. 이렇게 되는 거고, 그러니까 자동으로 진행이 되긴 하네. 꺼도 진행이 되는지 모르겠지만 켜놓으면은 일단은 이렇게 자동 진행이 되고, 크, 칠성 덕분에 쉽게 쉽게 깨겠다. 이렇게 플레이 타임과 뭐 획득 경험치, 골드, 루비 나오고, 그리고 중간에 스토리가, 어, 스토리 요건 한 번 넘어가면 못 보는 건가? 짧게 나오고, 뭐 터치해서 넘어가는 대사가 아니라 자동으로 넘어가는 대사라서, 음, 죽을 때까지 싸우는 거야. 자동 입장. 얘 누르면 바로 입장이 되고, 보스도 나오겠지? 그리고 심심하면 채팅 쓰면서 이렇게, 어, 놀면 되고, hi hi 인사를 해볼까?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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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채팅하면 되나? 음, 도배를 하면 안 되지. 어, 서리연님 반갑습니다. 나의 채팅을 받아주신 서, <gasps> 삼백칠십이 렙. 완전 고렙이시네. 유, 나 사 렙. 어, 이게 뭐야. 나, 나도 빨리 키우테야. 네, 지금 시작했어요. 네, 채팅을 써야지. 네, 이렇게 방금 시작한 우리 동네 겜돌, 겜돌이. 음, 요건 뭐 던전 자동 시작. 어, 조언을 주시려나 보다. 뭔가 도움을 주실 것 같아. 도움말 채팅을 켜. 그, 그, 그럼 두두두두두 두근두근두근두근 어떤 팁을 주실지.
요런 착하신 유저분이 있다니. 던전 노가사. <laughs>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크, 친절하다. 그래도 내 랩을 보고 랩이 이렇게 표시가 되니까 <laughs> 나에게 도, 조언을 주시고 던전 노가다라. 약간 그 뭐 지금 이 던전을 말하는 건가? 나가 일단 던전 들어가서 뭐 던전 입장이 이게 제탐은 뭐지? 제탐은 뭐야? 이걸 눌러. 보스 던전일 경우 입장이 가능하고 뭐야? 유물 던전. 아, 다이아 뽑기에 쓰지 마셈. 아, 다이아는 뽑기에 쓰지 말라는 거. 오케이. 그럼 어떻게, 난 슬롯을 열긴 했는데 슬롯은 여는 게 맞겠지? 아닌가? 아무튼 요런 던전이 있고 던전을 많이 돌아야 되는 거고 탐험 포기하면은 안 되지? 그치? 다이아는 초반에 좀 주나 보네. 자, 이거 다 받아보자. 자, 약간 전체적으로 복잡하고 눈 어지럽고 복잡하긴 한데, 자, 알아는 먹겠어. <laughs> 이 받아, 다 받아, 다 받아, 다 받아. 돼지도 주고 보석은, 보석은 그닥 안 주는데 충전해야 되는 건가? 그리고 채팅. <laughs> 다이아 뽑기 세 번 정도만 하고 어, 어, 감화? 강화? 강화하시라는 것 같아. 강화라는 것 같아. 오케이, 알았습니다. <laughs> 아니, 너무 메뉴가 너무 복잡해서 출석해야지. 출석을 눌러. 그래, 돼지를 받았다. 그리고 그러면은 다이아는 일단 아끼라는 그런 팁을 들었으니까 영웅 소환 들어가. 어, 돈으로 소환 되는구나. 잠깐만. 아, 뽑기 요걸 하지 말라는 거지. <laughs> 요걸 하지 말라는 거야. 다이아로. 알았음. 자, 그러면 이거, 야, 야, 이거 칠성 뽑기 이에서 칠성을 뽑을 수 있는 확률이 있긴 있어. 돈 만 원 있으니까 탈탈 털어봐 한번. 과연. 자, 일 회 소환 가보자. 음, 이성 꽝이잖아. 이건 이성에서 칠성인데 이성이 나왔다는 거. <laughs> 슈퍼 꽝이라는 거. 최악이라는 거. 업적 보상 받아주고. 자, 그 다음에 뭐 해야 되나? 환영 선물. 감사. 이십만 원. 이거 뽑기 가, 바로 가야지. 나 같은 사람들은, 자, 이거 연속 뽑기 가-, 바로 간다. 연속 뽑기 바로 간다. 이십만 원 뽑아. 어, 눈 돌아가. 어, 눈 돌아간다. 잠깐만. 사성이. 그러니까 돈이 다 떨어질 때까지 연속을, 연속으로 뽑는 거야. 나가, 나의 영웅들. 그러면은 영웅 들어가. 이 슬롯을 또 오픈해야겠네. 그치? 그러면 좀 더 많이 많이 진행이 가능하잖아. 그리고 이제 영웅들이 쫙 생겼는데 너무 많으니까 누굴 꽂아야 되나? 당연히 성급이 높은 이렇게, 이, 이렇게 일성 따위 빼, 삼성 따위 빼. 이렇게 장, 영웅 장착 누르고 장착 누르고 장착 네 명까지. 그 이하 삼성은 빼버려. 어디서 삼성이 비빌라 그래? 그리고 영웅들을 보면은 예를 들어 얘, 어, 영웅 강화, 강화. 아, 강화엔 돈이 필요하구나. 십 연속 강화도 할 수 있고, 요거 그냥 단 강화, 일 강화도 할 수 있고, 이십 연속도 있고, 이렇게 강-, 강화를 많이 해야 될 것 같은데, 근데 돈이 없으니까 돈 벌어야 되고, 돈 벌기 위해서는 던전을 노가다. 그래, 아까 말한 던전 노가다. 근데 던전이 이 기본 던전 말고도 주간 보스. 어, 여기는 렙 제한 있고, 난 아직 쪼렙이 안 되고, 투기장 백 레벨부터, 용의 동굴 삼백부터, 고대용. 야, 이 게임은 그러니까 삼백부터 시작이네. 그 전까지는 장난이야. 구구구부터는 좀 더 고급 던전을 이렇게 들어갈 수 있고, 그렇군. 단위도 높고 그런데, 일단 기본 던전을 뺑뺑이 돌아야겠지. 던전 쾌속 질주 모임. 야, 이거 뭐야? 광고 시청 후 십 분간 던전 쾌속 기능 진짜? 환생 초기화 뭐 이런 것도 있고, 환생 백오부터 가능하고. 그러니까 일단은 기본 던전에서 렙 올려야 되는데 던전 질주? 저 이거 어떻게 해야 돼? 광고를 보면 돼? 광고 보고 오자. 자, 광고를 보고 왔더니 요거, 요거 봐라. 요거 십, 십 분 빨리 들어가야 돼. 여기 들어가면 돼? 그럼 계속, 아, 약간 배속으로 하는 느낌? 그런 건가?
그치? 그리고 요 스킬은 요게 차면은 쿨 타임이 차면은 스킬을 쓰는 그런 건가? 영웅마다 스킬을 따로 봐야 되는데 좀 이따 보자. 요거 한번 돌려보고 몇 챕터까지 과연 갈 수 있는지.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쾌속. 어허, 광고를 보면 좋군. 음흠. 무기 좀 바꿔달라고? 알았어, 좀만 기다려. 대사도 이렇게 간간히 나오고. 오, 이것이 쾌속이군. 쾌속 십 분 동안 어떻게 기다리면 되는 거야? 십 분 기다리면 됨? 기다렸다 와. 경험치가 점점 쌓이고. 스토리, 스토리도 겁나 빨리 지나가. <laughs> 이거는 아니 이럴 바에는 <laughs> 스토리 읽을 시간도 안 되는데 빼든가 아니면 읽게 해주든가. 터치해서 넘어가게. 야, 불쌍한 달팽이를 왜 이렇게 두드려 패는 거지? 이유가 뭘까 근데? 그게 궁금하네. 내 스토리를 안 봐서 그런데 이 해바라기도 두드려 패고 눈앞에 보이는 모든 걸 파괴하면서 어, 계속 앞으로 전진하는데 그 이유가 뭘까? 그냥 생긴 게 마음에 안 들어서? 생긴 게 마음에 안 드는 이 뭐야 해바라기, 달팽이, 새 다 죽어라 그냥. 그런 파괴 본능인가? 우리 동네 영웅들의 뭔가 스토리 다른 이유가 있겠지. 뭔가 정의 구현을 위해서, 이 지구를 구하기 위해서 자꾸 앞으로 걸어 나가는 거지. 이거 이 시간 동안 딴짓을 하면 안 되겠지? 아깝잖아. 십 분 광고 본 게. 아닌가? 광고는 또 보면 되나? 그러니까 이렇게 방치형이지. 일단은 내비두면 되는데 꺼도, 꺼도 되는지 난 그게 궁금하네. 여기서 끄면 어떻게 될까? 지금 십일 레벨에 이이팔, 지금 몇, 어, 던전 챕터 십구. 그러면 껐다 다시 켜보자. 자, 껐다 켰는데 다시 입장을 한번 해볼까? 뭐 이거 전투 끝난 거 아니야? 어, 일단은 나와있고 챕터 십구. 아, 멈춰버리네. 그러니까 켜놓는 방치형이네. 어, 그러니까 켜놔야 되는 방치형이야. 보스 사육장도 있고. 어, 던전이 멈췄어. 아, 그러네. 시간 내가 한 일, 이 분 있다 들어왔는데 켜놓는 방치형. 음, 슬프다. 진정한 방치가 아니잖아. 이거는 업적 보상 받아주고. 이렇게 뭔가 많이 주긴 주는 것 같으면서도 보석, 정작 보석 같은 거는 아직 안 주는 건가? 보석은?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되게 짜잘하게 많이 준다. <laughs> 짜잘하게. 정말 찔끔찔끔. <laughs> 눈꽃만큼. 아니야, 하다 보면 더 많이 퍽퍽 주는 거야? 뭐야 이거? 자, 사천 원. 여기 또 터치야 터치해서 보상 먹는 것도 귀찮아. 한 번에 모두 받기 그런 거 없나? 자, 돈을 벌어서 뽑기를 하고 싶지만 얼, 얼마 안 되니까 그냥 넘어가고 보스 사육장 요걸 한번 해보자. 재화를 획득했고. 이게 뭐야? 사냥한 보스몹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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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비 생산하는구나. 그러니까 루비를, 아, 보상으로 주는 게 아니라 생산을 해. 근데 시간대가 이거 얼마나 생산, 너 얼마나 생산하니? 설마 일씩 생산하는 거니? 어, 근데 이게 챕터를 많이 하다 보면은 되게 많이, 야, 맞네. 보스들이 전부 다 루비를 생산한다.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모두 받기 버튼이 여긴 있어 또. <laughs> 여긴 있어. 업적에는 없지 않았어? 업적 정보 이렇게 있고. 그래, 뭐 이런 업적에서, 아, 루비 주는구나. 오케이, 알았어. 보스를 많이 사육해야겠네. 그리고 영소환은 지금은 할 수 없으니까 돈이 없어서 돈을 벌어야 되고, 창고에는 유니콘이 있고 이런 것들이 있고, 상점, 상점에 들어가 보니까 초반부는 일단은 방치해야 되는데 켜놔야 돼. 쿠폰 같은 게 있을까? 쿠폰 있을 거야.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야. 공식 카페 가면 있을 것 같으니까 한번 둘러볼까 내가? 음, 공식 카페의 글을 보니까 공지사항에 처음 하시는 분들은 쿠폰 챙기시기 바랍니다. 어플에 예약 탑텐, 헝그리앤 모비, 모비, 그 다음에 루팅, 찌 어플 요런 데서 우리 동네 영웅들 쿠폰이 등록되어 있다고 하니까 이거 설치하고 아마 로그인하고 그러면은 쿠폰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음. 음, 알았둠. 자, 그러면은 던전 노가다를 해야 되네. 켜놔야 되고. 음흠, 그래, 그렇군. 그렇군. 이런 게임 우리 동네 영웅들.